여자가 설레는 연애 말빨의 기술 여섯 가지 남자들이 모르는 감정 자극 대화법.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는 말을 잘하는 남자일까요? 아닙니다. 재밌는 농담을 잘하는 사람? 아닙니다. 유창하게 쉬지 않고 떠드는 사람? 더 아닙니다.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말의 양이 아니라 감정을 건드리는 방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남자들이 거의 모르고 있는 진짜 연애 말빨의 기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 멘트 모음이 아닙니다. 왜 그 말이 먹히는지, 여자 심리 구조 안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까지 구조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은 제작자에게 큰 응원이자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중요한 힘이 됩니다. 좋아요는 영상이 유익했다는 가장 간단한 표현이고, 구독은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함께 나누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두 가지는 단순한 버튼이 아니라 채널이 성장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기반이 됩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주제를 선정해 알찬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향후 영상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일. 도구적 대화 vs 표출적 대화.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밥 먹었어? 뭐해? 주말에 시간 돼? 이건 전부 도구적 커뮤니케이션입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관계를 진전시키기 위한 질문입니다. 하지만 여자가 설레는 대화는 정보 교환이 아니라 감정 교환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너 오늘 왜 이렇게 예뻐? 지금 너랑 이렇게 있는 게 좀 이상하게 좋네? 이건 목적이 없습니다. 그냥 감정을 던지는 겁니다. 이걸 표출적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합니다. 여자는 대화를 정보 처리 과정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감정 동기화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말을 잘하는 남자보다 감정을 정확히 던지는 남자가 기억에 남습니다. 이. 깜빡이 없이 훅 들어가는 멘트. 연애 말빨의 첫 번째 기술. 예상 가능한 멘트는 안정감을 줍니다. 예상 불가능한 멘트는 설렘을 줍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대화하다가 갑자기 지금 고백하면 좀 빠른가? 이 말이 왜 먹히는지 아십니까? 예상 경로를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뇌는 예측 가능한 자극보다 예측 불가능한 자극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타이밍입니다. 너무 초반에 하면 부담, 너무 늦으면 식음. 분위기가 완전히 차갑지도 완전히 뜨겁지도 않은 중간 지점에서 던져야 합니다. 연애 말빨은 멘트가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삼. 츤데레 말투의 대비 효과. 두 번째 기술. 겉은 무심한데 속은 다정한 말투. 야, 밤에 혼자 다니지 마. 툭 던졌는데 그 안에 걱정이 느껴질 때 왜 이게 먹히는 걸까요? 감정 대비 효과 때문입니다. 인간의 뇌는 대비가 클수록 더 강하게 기억합니다. 항상 다정하면 익숙해집니다. 항상 무심하면 차갑습니다. 하지만 무심함 속에 다정함이 섞이면 감정이 튀어오릅니다. 주의할 점은 하나입니다. 기본 가치가 있어야 합니다. 존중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가치 없는 남자의 츤데레는 그냥 무례함입니다. 연애 말빨은 거칠게 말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감정의 온도 차를 설계하는 기술입니다. 사. 문장 구조를 비틀어라. 세 번째 기술. 문장을 조금만 바꿔도 느낌이 달라집니다. 내일부터 당신을 짝사랑해 보려고요. 평범합니다. 짝사랑해 보려고요. 당신을. 여운이 남습니다. 동사를 먼저 던지면 뇌가 잠깐 멈춥니다. 그 멈춤이 설렘으로 바뀝니다. 연애 말빨은 화려한 단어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말의 속도, 끊는 지점, 시선 처리. 이게 전부 포함됩니다. 오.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예쁘다. 이 말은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눈을 이십삼 초 바라보고 조금 낮은 톤으로 이렇게 예쁜 여자가 내 앞에 있는 게 좀 신기해서. 이건 다릅니다. 여자는 단어를 듣지 않습니다. 톤과 눈빛을 봅니다. 연애 말빨의 칠십 퍼센트는 비언어적 요소입니다. 목소리 속도는 상대보다 십 퍼센트 느리게, 시선은 피하지 말고 이 초 유지, 말 끝을 너무 급하게 올리지 말 것. 이게 전부 감정 신뢰도를 만듭니다. 육. 다정한 오빠 포지션. 여섯 번째 기술. 집에 갈 때까지 통화하자. 문 닫고 들어가면 연락 줘. 이건 단순 멘트가 아닙니다. 옥시토신 자극입니다. 보호받는 느낌? 여성은 자신을 안전하게 느끼게 하는 남자에게 심리적으로 열립니다.
하지만 통제하려는 톤이면 끝입니다. 왜 아직 안 들어갔어? 이건 관리입니다. 걱정돼서 그래. 이건 보호입니다. 같은 상황인데 완전히 다릅니다. 칠. 사소한 기억이 최강 무기. 이건 가장 강력합니다. 너 예전에 이거 좋아한다고 했잖아. 이 말이 왜 강력할까요? 여자 입장에서 이렇게 들립니다. 이 사람은 나를 관찰하고 있었구나. 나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구나. 관심은 크기가 아니라 정확도입니다. 비싼 선물보다 사소한 기억이 더 크게 남습니다. 연애 말빨의 기술은 사실 기억력의 기술입니다. 핵심 정리. 여자가 설레는 남자는 말이 많은 남자가 아닙니다. 예상 밖의 감정 던지기, 대비를 만드는 말투, 리듬을 설계한 문장, 눈빛과 톤, 보호의 느낌, 사소한 기억. 이 여섯 가지가 합쳐질 때 그 사람은 말빨 좋은 남자가 됩니다. 중요한 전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걸 말하겠습니다. 이 모든 기술은 기본 가치가 있을 때만 먹힙니다. 자기 삶이 비어있고 자존감이 낮고 매달리는 상태에서 이걸 쓰면 가벼워 보입니다. 연애 말빨은 기술이 아닙니다. 태도의 결과입니다. 자기 삶이 꽉 차 있고 감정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 이 멘트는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여자가 매달리는 남자는 여자를 붙잡으려 애쓰는 남자가 아닙니다. 이미 자기 삶이 중심에 있는 남자입니다. 마무리. 연애에서 주도권은 밀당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가치에서 나옵니다. 말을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감정을 정확히 읽고 던지세요. 화려한 멘트보다 타이밍과 진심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감정 설계 구조를 다루는 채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자가 스스로 연락하게 만드는 미완의 지점 심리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